안녕. 우린 춤추는 걸 정말 좋아하는 잼잼이야. 재밌어서 잼잼. 재미나게 잼잼.
와, 신난다. 춤추러 가자, 빵야야.
빨리 춤추고 싶어요. 난 이렇게 신나는 춤이 좋아. 나는 귀여운 춤이 좋아.
와우, 대단해요.
삐아빵야, 너희도 춤추는 거 좋아하니?
초코 말고 내 춤 보여줄까?
빵야도 빵야도 덩실덩실.
짠!
오, 제법인데? 그럼 우리 함께 춤, 춤, 춤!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재밌어서 잼잼, 재미나게 잼잼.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정말 재밌다. 삐아빵야, 너희도 재밌었어?
있잖아, 그게. 빵야도? 어려워.
어려워요.
괜찮아, 괜찮아. 처음이잖아. 좀 어려웠던 부분을 다시 천천히 해보자.
한 번 더? 잘 따라할 수 있게 한 번 더 알려준대. <laughs> 와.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빵야야, 잘할 수 있지?
나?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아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야, 빵야, 힘들진 않아?
괜찮아. 춤추는 게 좋아. 그치, 빵야야.
응영아,
<laughs>
그렇다면 우리 함께 춤! 춤! 춤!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친구들 모두 모두 정말 정말 잘했어. 다음 시간에도 우리 잼잼이 함께 춤! 춤!
춤, 춤,
춤!
정말 잘했다.
뽀뽀 야,
안녕.
안녕.